제가 지난번 이틀 전에도 이제 아들 거, 아들 방에 이걸 했잖아요. 저 같은 경우엔 또 아마존에서 오더를 많이 해요. 이렇게 무거운 건 제가 차다, 차가 작기도 하고 또 딜리버리 하는 fee가 비싸기도 하고 돈을 아끼고 싶고 해서 아마존에서 이런 걸 오더를 해서 쓰면 다 제가 조립을 해야 되잖아요. 그러다 보니까 지난번에 너무 힘들더라고요. 이 박스를 딱 풀면 뭐 하나하나 하면 돼요. 이렇게 나사를 돌려라. 이거를 이제 뭐 번호 이렇게 다 적혀 있고 순서 다 적혀 있고 이렇게 매뉴얼에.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것만 이렇게 조립해주는 잡이 있었으면, 직-, 직업이 있었으면 어디 게시판 같은 데다가 조립해 주는데 뭐 시간당 이십 불을 받든지 아니면 한 물건을 조립하는데 뭐 삼십 불을 받든지 이런 식으로 정해져. 물론 간단한 것 같으면 이제 더 싸게 받고 이렇게 가격은 이제 그때 흥정을 하고. 우리 이쁜 김밥이가 이렇게 엄마 하는 일에 또 관심이 있어서 왔습니다. 그렇게 하는 잡이 있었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들더라고요. 혹시 그런 잡이 있나요? 있는지도 모르지만 우리 아들한테 하자고 하면 안 하겠죠. 뭐 그런 거 뭐 애들은 다 지가 할 줄 아니까 해, 다 할 줄 알죠. 저도 할 줄 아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게 한다는 게 너무 거북하고 힘들고, 어, 어려워요. 특히 조금 나이가 이제 드실수록 더 어렵겠죠. 읽어야 하고 순번을 찾아야 하고. 전에 제가, 어, 미국에 금방 왔을 때 조립용으로 책상을 사서 제가 조립을 하는데 하다 하다 안 되니까 남편이 망치를 들고 오더라고. 이게 분명히 이 못을 여기다 박아야 되는데 구멍이 없다 이거예요. 그래서 망치를 들고 가서 박겠다는 게 내가 가서 자라 그러고 제가 밤에 새벽 세 시까지 그때 조립을 했었는데요. 조립하는 게 어렵지는 않지만 조립해야 되는 가구를 사는 사람은 조립해 드립니다 라고 어디다, 어, 올리면 그걸 보고 연락을 해서 쓰고 이렇게 하는 잡이 있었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.